2022년 10월 20 목요일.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병 고치고 귀신 쫓는 사역이 대부분이었음을 볼 수 있다. 그러나 요즘 교회에서는 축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거의 보지 못했다. 방클에서 귀신과 대화하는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다. 우리 속에 있는 악한 영의 실체를 보고 충격을 받은 것이다. 크리스찬에게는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악한 영이 머무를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다. 매일매일 온전한 회개에 이르렀다면, 능력 방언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았더라면 수천의 어둠의 영이 장악하지 못했을 텐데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죄송하고 마음 아픈 일이다. 지금에라도 귀신의 정체를 보았으니 부지런히 능력 방언을 받아 귀신이 떠나고 성령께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기도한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기도 이외에는 이런 축사가 이루어질 수 없다고 말씀하신다. 주님, 악한 원수의 정체는 다 드러내어 주시고 성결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